우와.
와, 레전드인데?
네.
여기가 미카즈키 호텔이다.
깜짝 놀랐어.
아, 내 인생 성공했다.
우와. 아, 공항인 줄.
여기 기사님이 이제 한국 노래 틀어주시고 그냥 편하게 잘 왔네.
Your room include breakfast and water ticket.
I have a question. One more. Water park ticket valid one day?
No, you can uh, use today to check out.
No? From check-in to check out is possible?
To check out. Yes. Yes.
Ah, thank you.
Keep this when check out.
Yep. 음, 보증금으로 이백만 동이구나.
Give you three keys, and when check out, you need to return your three key.
음.
If you lost one, you need to pay money.
아, 오케이. 어, my family four person. 어, why, why three, three key?
Because you have a small, yeah.
아,
Do you have a lucky cat?
thank you. 네, 미카즈키 칠백오 호 family ocean view입니다.
아빠, 일로 와봐.
음.
여기, 여기 가만히 있잖아.
와, 침대.
여기, 아빠 화장실 들어가서 오른쪽을 보면 아빠 진짜 깜짝 놀랄걸?
우와.
화장실 들어가서 오른쪽을 한번 봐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우와.
대박이지?
노천탕이네. 태민이가 우아할 만했네. 야, 여기 뭐 테라스도 있네. 온천, 워터파크. 어우, 진짜 ocean view네. 근데 일본 느낌이 물씬 난다. 아, 이거 좋은데요? 아, 유람선을 타러 굳이 나가야 되나 싶은데 여기?
우리 집에 있는 체중계 아닌가요?
맞아, 우리 집에 있는 게.
똑같네요. 어, 아, 여기 king bed가 하나 있고, 여기 이제 엄마랑 태민이 하나씩 자고.
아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여기 이 박에 육십칠만 몇천 원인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니, 말이. 아빠 여기는 근데 바닥에 먼지가 없어.
음. 음, 깨끗하게 일본 사람들은 깨끗하게 청소해. 워터파크. 네, 당연히 예, 튜브에 바람 쐬어주고 있죠. 날씨가 실외로 나가면 춥습니다. 약간 오월 말에 물놀이 하는 느낌? 여기가 일본식, 일본이 오너인 리조트다 보니까 전부 다 사쿠라다. Outside pool은 이 실내 풀하고 연결이 안 돼 있고 아예 나와야 됩니다. 누가 베트남 따뜻하다 그랬어. <laughs> 너무 추워. 아, 여기, 여기도 설날이잖아. 여기 설날 뭐 하나보다. 사람들이 가운을 여기 올 때 입고 나오는 거였구나. 우리는 가운을 벗어놓고 왔어. 어, outside pool이 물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시작! 아, 이게 우리나라 아시아에서 제일 긴 water slide라고 하는데, 해병대 보트에 head carry 하듯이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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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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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제 wave pool인데 파도 풀이죠. 파도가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국을 생각하면 안 돼. 파도가 요 정도가 맥시멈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파도풀의 기대치는 낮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안 찍고 있지, 아빠?
찍고 있어, 태민이.
그래?
아, 토실토실이. 블루 레스토랑. Kids club?
Yeah, how many people? Four.
Four person.
Uh, we have a two plate for breakfast over there and the same same menu.
아, 블루가 있고 카란이 있고. 카드키. 어, 사람 많아. 그래도 한국 사람보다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일본 호텔이라 일본식 음식 베이스로 되게 많아요. 쌀국수, 우동, 반미를 또 해먹을 수 있네. 코코아, 커피. 제가 갔던 쌀말리아보다는 훨씬 더. 찐감자, 호빵, 만두, 빵 종류가 굉장히 풍부합니다. 띵! 푸딩 케이크, 초코 분수, 타이야끼가 있습니다. 붕어빵, 우동 있고요. 어, 덴푸라, 돈가스, 어, 치킨, 롤, 롤도 있습니다. 아, passion fruit, 용과, 멜론, watermelon, 구아바, 용과, 파인애플, 오, 떡볶이, Korean 잡채, 계란찜 같은 느낌이네. 사람 많아가지고, 사람 많아가지고 줄 서 있는 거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포 아니고 여기는 여기는 포는 뜨거운 안 돼.
Yes. Uh, sir, give me sir. Because uh, on the uh, many many get get car not going.
Walking? Yeah.
Yeah, now uh, only going uh, working. On yeah.
Walking here? From here to beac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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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nly walking is possibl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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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I see. When I come back, I want to buggy call.
Yeah, you talking, talking.
아, 오케이. 여기는 이제 beach club인데 세 시에 연대요. 그래 여기를 세 시부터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도 기가 막혀요. 예. Viewpoint, 예, 천국의 계단 있고요. 거기 그네가 있습니다. 이게 물이 깨끗할 줄 알았는데 동남아니까 동남아라고 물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수영 아무도 안 하는데 위험해서 수영하지 말라고 써놨지만 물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서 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요. 그냥, 그냥 택시비 합치면 사실 여기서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여기는 이제 이십이 층 infinity pool입니다.
아, 왜 싫어요?
밖으로 보면 이렇게 바로 beach가 보이죠?
나 이런데.
Pool bar 아주 좋아요. 아, 따뜻해서 좋아, 물이. 아까 그 beach, private beach는 너무 추웠는데 너무 따뜻해서 좋네. 아, 우리의 아, floating 메뉴가 도착을 했다는 아, 소문입니다. Thank you. 이야, 이게 칠십구만 구천 동. 칵테일은 넘칠, 칵테일 형, 칵테일은 넘칠 수가 있어서 여기다 뒀대요. 네. 아우, 죽이네. 아, 먹방 스타 많이 먹어. 어우, 이거 술이네. 감자튀김이 모자라가지고 십이만 동 주고서 더 추가해서. 온센 자쿠지인데요. 삼십팔 점 일 도. 예, 이제 물놀이 하다가 이제 추우면 여기 들어와서 담그는데 온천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까지 때 기간이어가지고 아, 쉬는 데가 너무 많고 편의시설을 이용하는데 좀 제한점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세탁소를 가야 되는데 이 세탁소, 마사지 안 연 데가 많아요. 여기가 지금 미카, 다낭 미카즈키 리조트인데 여기 좀 외졌거든요. 굉장히 좋은 시설이라 부지가 넓고 훌륭한데, 근데 문제가 아, 주변이 뭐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안에서 마사지나 세탁을 이용하기엔 단가가 너무 높고 뭐 그랩을 이용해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시내까지 가기도 좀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아, 구글 맵을 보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구글 맵에도 이제 채팅이 되는 데는 물어보면은 오늘 쉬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일단은 무작정 가보는 겁니다. 군산의 철로처럼 기차 소리 하나도 안 들리던데 여기도 쓰지 않는 철로가 있나 봐요. 어? 빨래방! 빨래방 해? Xin chào.
Là hai mươi.
오케이, 오케이. 이게 제가 가지고 온 무게인데 빨래 엄청 많죠? 구 킬로그램가 넘어? 와, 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찾아갈 때 돈 내라고?
Ừ.
구 킬로그램?
Ừ.
이거, 이거 곱하기 백, 천만, 십만. 아, 오케이. 십팔만 동? 요거, 요거?
Ừ, ừ.
어, 오케이. 아,
Mấy of you? Uh, do you run laundry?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One kilo, uh, fifteen, fifteen thousand Việt Nam đồng, one kilogram. Fifteen, fifteen.
예?
Do okay, okay.
How long time?
Yes. Um, uh, afternoon. Now, now, yes.
Afternoon?
Now you uh, laundry afternoon.
오케이.
Okay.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Okay.
눈탱이 맞았어. 여기가 더 싸요. 자, 지금은 이제 오후 여섯 시가 다 돼서 저녁 먹으러 해변에 있는 나미 레스토랑으로 갑니다. 여기가 이제 나미 레스토랑입니다. 가츠동. 일, 일본 오너에 왔으면은 가츠동을 먹어봐야겠죠? 음, 교자가 나왔습니다. 음, 이게 미소 된장국이라고 밥 하나 달라고 해서 먹어볼래?
무슨 된장국이야?
아니야? 네 스타일 아니야?
태민이 우동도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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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냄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아, 파스로 죽입니다. 밖에서 이렇게 식사할 수도 있어요. 바다 소리 들으면서. 애들 추울까봐 저희는 안에서 먹었어요. 아, 백육십 나왔네. 어, 오케이. 어, 약간 십만 동 정도.
Yeah. Uh, full, full name English and number please.
박쥐가 들어와서 태민아.
Same for Sake Bar or Nami Beach Club. Only drink.
오케이. 어, 봐봐. 어, 여기.
식구리 주디.
아, 들어가. 여기 이 층으로 가면 안스파로 가. 여기 어땠어요, 마사지 안스파?
육만 원 답다.
<laughs>
아니 이거 도수 치료 같아. 하나하나 다 만져주면서 하는데 어제랑 그제 갔던 데랑 레벨이 달라.
어, 어, 어. 오, 그 정도야? 와.
야, 진짜 일식 분위기가 나 물씬 납니다. 근데 조식은 저 건너편 더 블루로 가세요. 저기가 조식 전문이고 저기가 자리가 없으면 여기 카라노로 오는 겁니다. 저희는 어제 블루에서 먹어봐서 카라노로 왔는데 굳이 여기서 먹을 필요 없다. 동선도 복잡하고 음식 가짓수도 적은 것 같아요. 여기가 가게는 이쁜데 음식 들기가 여간 불편해가지고 저 사람 봐. 좁아. 불편해요 여기. 어, 여기 삼 층 실내 워터파크 삼 층에 있는 키즈파크인데 꽤 괜찮습니다. 여기 방방도 있다. 점프 점프. 어, 당연히 수유실 있고 애들 전용 화장실 있고. 오. 그래서 엄마는 지금 체크아웃 하려고 짐 싸고 있고, 그 사이에 이제 저는 애 데리고 나와서 좀 이렇게 시간 벌어주면 애 엄마가 짐을 싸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마지막 날 오기 적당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놀기 아주 적당한 곳입니다. 가보자! 게임룸이 무료인가? 아, 여기 오락실은 무료가 아닙니다. 오만 동을 넣으면 사 코인이고, 십만 동을 넣으면 구 코인, 이십만 동 넣으면 이십 코인, 오십만 동 넣으면 육십 코인이 나오네요. 게임 한 판당 가격이 정해져 있는데 보통 코인 하나에 한 게임이네. 그리고 room charge도 안 되네. 수원역 앞에 수원 역정시장 안에 있는 오락실 느낌. 유타카를 입어볼 수 있나 보네. 이렇게 유카타 남자 거를 한 벌 빌리는데 십만 동. 입어볼래? 언니들처럼? 이거 입어볼래?
아니.
아니야? 낮에 오니까 또 다르네. 확실히 일본 같아. 와, 안녕.
안녕.
우와, 왜 저래?
야, 왜 그래?
<laughs> 쟤 왜 저래? Can I pay room charge?
Uh, oh no, we have a cash, cash.
Only cash?
Only cash.
네.
Seven zero five.
seven zero five. Armband, uh, deposit receipt, card key.
Okay, please sit down to wait ten minutes.
Okay. Okay. 아, take. Okay. Can I pay the credit card?
Yes, of course. You deposit two million Vietnam đồng, right? 이백만 동.
Yeah, 이백만 동. 아, cancel. Uh, I just cancel. Another card pay.
Oh, your room check out minute. Thank you so much.
음.
See you next time.
음, okay. Thank you.